네, 반갑습니다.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입니다. 2021년 11월 9일 되겠습니다. 자, 지난 10월 마지막 날, 일요일 날 기계를 팔았던 거예요. 그동안 바빠서 지금 영상 올리게 됐습니다. 지금 함께 보고 계시는 화면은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 창고예요. 보시는 화면처럼 유압기, 포장기, 중탕기, 또 멀리 양파세척기, 직파쇄기, 생짓기, 홍삼중탕기 다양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요, 경기도 이천, 안성, 그 가운데 정도에 위치한 지역이에요. 근데 저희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에 상담 전화하고요, 바로 다음날 저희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 본점 백제 약초 건강원 방문하고 바로 기계 구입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해서 저희 업체하고 통화를 하게 됐는가 제가 물어봤어요. 근데 아시는 지인분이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에서 상담받고 기계 사시면 실수 없을 거라고 추천해 주셔서 전화하게 됐답니다. 물론 이렇게 유튜브 방송이나 블로그나 카페를 보고 구입하는 경우도 있지만 주위에 지인이 믿을만한 업체라고 추천했을 때 더 신뢰감이 높아요. 그래서 주위의 지인분한테 추천을 받고 저랑 통화를 하고 그날 상담 받았습니다. 오셔가지고 상담 받고 바로 기계를 구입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처음에는요, 핸들 추출기 전기식하고요, 포장기하고 이렇게 두 대만 구입하시려고 계획을 하셨었어요. 근데 이제 저하고 상담을 하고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제가 물어봤어요. 기계를 왜 구입하시냐고. 그랬더니 지금 양파라든가 약초라든가 여주라든가 농사 짓는 걸 가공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차후에 1년, 2년 후에 또 이렇게 건강원에 관심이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쉽게 그러면 1년, 2년 동안은 핸들 추출기하고 포장기만 구입하시라고 했는데 그렇게 구입하시기로 하고 오셨어요. 오셨는데 저희 창고에 보시고 마음이 딱 바뀌었습니다. 차후에 건강을 하기 위해서는 유압기가 또 필요하다는 것을 아시고 유압기로 변경을 했어요. 그 유압기를 사시기 때문에 핸들 추출기를 사시면 안 된다라고 추천을 드렸어요. 보시는 화면처럼 포장기 왼쪽에 있는 가스, LPG 가스 55리터 중탕기, 새 건데 얼마 사용 안 했어요. 55리터 중탕기 한 대하고요. 지금 가운데 보이는 포장기하고 유압기, 이것하고 세 대를 구입하셨습니다. 구입을 하셔가지고 제가 리포트 차로 싣고 가서 설명해 드리고 왔어요. 근데 아직 설치는 안 했습니다. 아직 그 창고가 칸막이 공사가 좀 덜 돼 가지고 설치는 다음에 본인이 하신다고 해갖고 설명만 하고 왔고, 추후에 칸막이 공사 끝난 다음에 전화하시면 친절히 알려드리도록 하고 간단한 기계 부품 작동법만 설명하고 왔어요. 근데 지금 보시는 기계가 거의 새거 수준이에요. 새거 수준. 한두 번 사용한 겁니다. 중탕기는 한 번도 사용 안 했고 새거 수준인데, 저희가 그 새거 수준의 중고를 팔 때는 새거의 3분의 2 정도 가격을 받아요. 새거나 다름없는 겁니다. 근데 유압기는 지금 새 것이 250만원가요? 250만원. 3분의 2 정도 예산하시면 됩니다. 포장기는 지금 140만원 정도 합니다. 3분의 2 정도 예산하시면 되고, 중탕기도 LPG 55리터 한 140만원 정도 합니다. 3분의 2 정도 예산하시면 돼요. 그 정도 가격 받고 제가 안성하고 이천 가운데쯤 되는데 제가 경비 안 받고 운반해 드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많은 대화를 나누고 또 선수 저녁을 또 이렇게 차려줘 갖고 아주 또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제가 건강원 기계 이렇게 하나 사시면 평생 중탕 노하우, 기계 작동법, 약조 첨가, 건강원에 필요한 모든 정보 평생 무료로 제공하기로 약속하고 왔어요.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건강원에 관심이 있다든가 또 농가에서 가정에서 간단하게 기계 설치해서 집을 직접 짜보고 싶으신 분은 010-6614-2661로 상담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립니다. 저희 건강원 기계몰 사이언스에서는 기계만 파는 게 아니라 기계에 관련된 모든 정보 무료로 함께 제공하고 있어요. 건강원 기계에 관심 있으신 분, 새거에서부터 중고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010-6614-2661로 상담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유압기, 포장기, 중탕기 구입하신 안성, 이천 중강에 계신 우리 사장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기계 설치하실 때 또 작동할 때 테스트할 때 전화 주시면 또 친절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건강원 기계몰 사이언스에서 자, 저렴하게 한번 기계 구입해서 평생 사용할 수 있도록, 알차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자, 맛있게 산뜻하게 효과 보도록 가공할 수 있는 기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건강원 창업 관심 있으신 분 이번 기회에 다양한 새것 같은 중고 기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말고 상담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기계 가지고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